그런데 이렇게 해수욕장이고 저 끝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나도 에깅이나 좀 해볼까? 전부 다 다 에깅 하시는데? 에깅하는 사람이 되게 많네? 오징어가 많이 올라오나 보지. 잠깐 에깅 해볼까요? 그럼? 네, 형님 식사하시고 오세요. 보름달 엄청 무섭다. 달 보여요? 달 보여요? 달? 엄청 큰데? 달 되게 엄청 크다. 사월달보다, 사월달보다 삼월달이 갈돔 조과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다고. 어? 이름 아시는 분? 이거 한국에 있는 건데? 이거 한국에 있는 거잖아. 이거 이름 아는 분? 영태헌머리. 영태헌머리. 이십, 삼십오 정도 되겠다. 포인트 한번 둘러볼게요. 잠깐 기다려봐. 어? 내가 저거 잡으면 대박인데? 기다려. 내가 잡아서 결과물로 보여주겠어. 아직 있, 있어야 되는데? <laughs> 포인트 한번 둘러보고 온다고 했잖아. 어? 아니, 바다를 봤는데 갑오징어가 밑에 있는 거야. 바로 앞에. 어? 갑오징어 바로 앞에 있는 거야. 어? 갑오징어 보여, 형님? 어? 보여요, 보여요? 응? 대박 크죠?
여기 찌르는 거죠? 여기? 여기 찌르는 거 맞아요? 유형님? 여기? 여기? 어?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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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사십. 사십. 어, 봐. 어? <laughs> 대박이죠, 형님들? 어? 보여? 어. 짠. 짠. 감사합니다. 이거요? 회로, 회로 먹고 데쳐 먹고 다 하겠지. 어? 보십시오. 어? 짠. 짠짜잔. 짠짜잔. 안 돼, 먹물이 튀어나오고 있어. 먹물이 흘러나오고 있어. 안 돼. 먹물 먹어야 되는데. 크다. 와, 씨. 그죠? <laughs> 보여요? <laughs> 와. 양태야? 이거 봐라. 오징어 있어요. 짠. 나왔어요. 음, 밑걸림 나. 아, 무거워. 아, 무거워.